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저희 댓글을 보니까요, 임영웅 리사이틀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리사이틀 무대 영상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나 아니면 다른 방송을 통해서 혹은 OTT를 통해서도 현재까지는 볼 수가 없는데요. 지금까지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제작 영상들을 올라온 것을 보는 것으로 지금까지 만족하고 있습니다. 곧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그런 가운데 I am Hero the Stadium이 인기를 재점화하고 있습니다. 그 어렵다는 역주행보다 훨씬 더 어려운 장기 흥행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콘서트 영화가 이렇게 오랫동안 순위 안에 있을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오랫동안 I am Hero the Stadium이 넷플릭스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I am Hero the Stadium을 기억을 하면 정말 그 목소리, 그날의 분위기, 그 즐거운 마음이 이 마음에서 행복감을 막 뿜뿜 쏟아내는 그런 순간이 기억이 나는데요. I am Hero the Stadium이 5월 26일부터 6월 1일까지 넷플릭스 대한민국 톱10 영화 부문 6위의 이름을 올리면서 여전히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콘서트 실황 영화라고 하는 장르적인 특성이 있죠. 사실은 극영화보다는 아무래도 관심을 덜 받을 수밖에 없는 장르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연이어서 차트의 상위권에 진입했다는 것 그 자체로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지난 2024년 5월이죠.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진 첫 번째 스타디움 단독 콘서트였습니다. 10만 명의 팬들과 함께 무대 위에서 예술적인 멋진 무대와 관객들의 환호가 어우러진 최고의 그 축제 같은 공연을 보여줬었는데요. 이게 아이맥스와 스크린X의 동시 상영이 됐을 때만 해도 와, 그것도 정말 새로운 경험이다 했었고요. 극장에서 보면서 참 즐거웠던 기억이 나는데 누적 관객 수 1위를 달성하면서 콘서트 실황 영화의 기록을 남겼고요. 넷플릭스에서도 지금 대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콘서트 실황 영화라고 하는 장르가 사실 굉장히 익숙한 장르는 아닌데 임영웅 아티스트 덕분에 콘서트 실황 영화를 참 여러 번 보게 됐습니다. I am Hero the Final도 그렇고 I am Hero the Stadium도 그렇고 이 영화가 일본, 미국, 대만, 홍콩, 마카오 6개 나라에 동시 공개가 됐는데요. 영상미나 사운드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 카메라가 어마무시하게 동원이 돼서 밀착을 해서 콘서트를 만들어지는 제작 과정들을 다 담았잖아요. 그게 영상미가 충분하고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의 표정이 많은 관객들과 영화를 보시는 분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영화입니다. OTT 플랫폼에서도 3월에는 OTT 통합 월간 컨텐츠 순위 1위를 기록했고요. 4월에도 같은 성적을 이어갔습니다. 이 두 달 연속 정상을 지킨다고 하는 게 이렇게 많은 컨텐츠가 쏟아져 나오는 현 시점에서 그만큼 대중성도 있고 컨텐츠 자체로서의 생명력도 가지고 있다는 걸 입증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지우 기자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쥐고 노래할 때 임영웅은 가수가 아닌 이야기꾼이다. 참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을 때 그 얘기를 무대를 통해서 전달해주는, 그러니까 그 무대 장치, 그 안에 들어간 영상, 그리고 팬들과의 대화 분위기가 참 중요한 건데요. 말하듯이 노래하고 노래하듯 감정을 나누는 그의 방식이 영화 속에서도 그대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밴드 사운드가 엄청 웅장하죠. 퍼포먼스 그리고 스크린 가득 담긴 관객들의 눈빛은 이 영화가 단지 한편의 공연 기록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최근에 발표된 6월의 브랜드 평판 지수 광고 부문에서도 임영웅 아티스트가 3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아티스트가 자신의 컨텐츠를 꾸준하게 만들어준다는 거, 그거는 아티스트로 역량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꾸준한 컨텐츠와 브랜드의 시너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임영웅 아티스트의 존재감은 점점 단단해져 가고 있습니다. 애초에 미스터 트롯에서 1위를 차지했을 때 많은 분들이 예상한 임영웅 아티스트라고 하는 한 사람에 대한 평가가 있었을 텐데요. 아마 그 애초의 평가를 다 뛰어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악도 영화도 이름 세 글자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임영웅 아티스트가 다시 한번 증명을 했습니다. 이 멜론처럼 명예의 전당 그런 게 없잖아요, 넷플릭스는. 이렇게 오랫동안 순위를 기록하면 명예전당 이런데 이름을 좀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도 오늘의 영화 순위 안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I am Hero The Stadium 소식이었습니다. 김민서 기자님의 기사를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그 탑스타 뉴스의 영웅신문, 임영웅 아티스트를 좋아하는 기자분들의 기사를 보면서 공감을 느끼고 마음을 나누는 글을 접하시게 될 텐데요. 김민서 기자님이 임영웅 성숙한 관계는 언제 만나도 좋은 사람이 있다. 띨춘 부부와 서울 나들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쓰셨습니다. 어서와 한국은 오랜만이지? 친한 외국살이 부부에게 괄호 열고 나도 안 가본. 요 영상은 5월 28일에 임영웅 유튜브 업로드 영상의 제목이다. 외국에서 온 이 부부는 띨춘 부부라는 이름으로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있다.
2022년 해외 로켓 첫 정규 앨범 준비할 때 리로드에 소개되었던 군대 친구의 형은 임영웅에게 언제 만나도 좋은 인연임을 꽤 긴 시간을 할애해서 영상에 담았었다. 시간이 흐르고 환경이 바뀌면 새로운 인연들이 생겨난다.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인연은 헤어짐과 만남을 반복하면서 같이 갈 사람과 떠난 사람이 보인다. 2022년 아일랜드 만남 이후 임영웅의 가요계 위상과 사회적 영향력은 엄청나게 달라졌다. 새로 생겨난 인연과 협업해야 할 일들이 많아지면서 관계는 확장되었을 것이다. 말버릇이 곧 나의 브랜드란 말이 있다. 버킷리스트를 함께하는 그들을 따라가면 입가에 미소가 번진다. 시공간을 벗어나 있어도 마음은 지척인 관계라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어서와 한국은 오랜만이지 라는 자체 컨셉트를 통한 그들의 만남은 지천에 널린 수더분한 들꽃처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든다. 띨춘 부부와 함께 남산타워를 관광하고 돈가스를 먹고 도자기 만들기 체험을 하는 그들의 소소한 일상이 더없이 예뻐 보이면서 잊었던 기억 한 자락이 되살아났다. 저는 김민서 기자님의 이 부분이 진짜 되게 동감이 됐던 게 그 임영웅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컨텐츠들을 보면서 제 삶을 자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김민서 기자님의 기억은 이런 거였습니다. 한때는 절친이었고 서로의 내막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친구가 어느 순간 마음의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서로의 기억이 같다는 것은 함께 한 일들과 세월의 두께가 있었음인데 건조하고 심드렁한 태도로 자연적으로 멀어지는 상황을 만들었다. 환경의 변화는 누리는 문화와 정서도 달라지게 만든다. 궁핍한 시절의 기억을 덜어내려는 그녀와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려고 애쓰지 않았던 씁쓸한 기억이 있다. 달라진 위상과 누릴 것이 많은 위치가 되었을 때 그렇지 못한 사람과의 인연이 불편함으로 다가오면 오래가지 못하는 것 같다. 그런 점에서 어서와 한국은 오랜만이지 라는 띨춘 부부와 그의 만남은 관계의 소중함이 느껴지는 따뜻한 모습이었다. 미스터 트롯 경연이 끝나고 고향 포천을 방문한 방송 영상에는 어머니 미용실에 축하하러 온 팬들에 둘러싸여 응원에 대한 감사의 말을 전하고 어머니와 단둘이서 장을 보고 할머니와 오징어찌개로 식사하는 장면이 있다. 잠깐이지만 어린이 청소년기의 임영웅이 보이는 환경이었고 어머니 할머니의 축하와 당부의 말들은 여느 집과 다를 게 없었으나 자신의 조건과 환경에 대해 마음의 가난이 보이지 않았던 그의 건강함을 뭉클하게 바라봤던 기억이 있다. 그는 안과 밖이 같은 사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사람이다. 스스로 높이지도 않으며 높아진 위상을 함부로 여기지 않는 사람이다. 오래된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그의 바른 심성은 무명 시절 노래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준 노래교실 선생님께 전하는 보은의 무대를 사랑의 콜센터에서도 보여준다. 상황과 처지가 달라도 깊은 우정과 신뢰를 나누는 모습은 그것이 누구든 감동적이다.
쉽게 볼 수 없으니까요. 제 주변에도 저부터도 상대방이 예전과 상황이 달라지면 전화하는 걸 망설이게 되던데 그 상대방이 그러지 않을 수 있도록 배려해 준 거잖아요, 지금까지. 그리고 본인의 큰 그림이라고 하면서 이제 아일랜드 가면 연락할 거라고 얘기했던, 그러니까 변함없는 관계를 현실에서 자주 볼 수 없는데 현실에서 그렇게 살고 있는 슈퍼스타의 삶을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본 거기 때문에 보는 사람에게 감동이 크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변함없이 스스럼 없이 똑같이 그럴 수 있을까? 아니 오히려 더 배려 깊고 자신의 가지게 된 것을 나눠주려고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서로를 향한 관심과 존중보다 얕은 인간관계가 대부분인 요즘 좋은 인연을 보는 것 같아서 흐뭇했다는 반응이 많았다. 노래로 이야기하는 사람, 임영웅의 두 번째 앨범이 3년 만에 발매된다는 기쁜 소식이다. 여름 앨범에 담았을 폭넓고 다양한 감성을 만날 생각에 팬들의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높다. 그러니까 임영웅 아티스트를 이렇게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사실 팬이 아니신 분들은 어떻게 그렇게까지 좋아하세요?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이 아티스트의 매력, 특히나 인간적인 매력을 알고 나면 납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성숙한 관계는 언제 만나도 좋은 사람이 있다. 이 제목을 보니까 저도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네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